지금까지 암보험의 문제점으로 지적되었던 부분들을 정말 많이 개선을 해서 통합암, 전이암 플랜을 출시를 했는데요. 그런데 손해보험사 중 한 곳에서 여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한 상품을 이번에 출시를 했습니다. 네, 현재 보험시장은 새로운 암보험 출시로 인한 암보험 전성시대인 것 같습니다. 이 암보험 전성시대에서 암보험의 1등 자리를 굳힐 만한 상품이 최근에 출시를 했는데요. 오늘은 5세대 암보험, 저희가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디테일한 보장 내용과 함께 객관적인 시선으로 팩트체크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내용 준비했습니다. 암보험이 현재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알기 쉽게 설명드릴 거고요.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5세대 암보험 무엇이 특별한지, 그리고 경쟁군 상품과 비교를 통한 가치평가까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암보험의 판도를 바꿀 만한 상품이 맞는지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하실 겁니다. 먼저 이 암보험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암보험이 현재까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부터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현재 각 보험사에서 통합형 암진단비를 출시를 했죠. 해당 플랜이 무엇인지 쉽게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암의 진단받고 완치가 됐습니다. 얼마 후에 폐암의 진단받았어요. 완치가 되고 얼마 후에 전립선암의 진단받고 또 완치가 되고 얼마 후에 간암에 진단받았습니다. 이런 일 없으시겠지만 혹시라도 이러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통합형 암진단비가 아닌 일반형 암진단비의 경우 최초 1회만 지급, 설정한 가입금액이 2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2천만 원만 지급을 합니다. 그런데 이 통합형 암진단비의 경우에는 각각 1회씩 4번 2천만 원씩 8천만 원을 지급하죠. 그 이유는 이렇게 일반암의 종류별로 그룹화를 해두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유방암의 진단을 받으면 1번 특정 소액암 진단비에서 설정한 가입금액을 지급하고 소멸, 그리고 완치 후에 새롭게 위암의 진단받아도 이 그룹이 나눠져 있으므로 지급하고 소멸, 완치 후에 새롭게 간암의 진단받아도 지급되고 소멸, 이런 식으로 암을 그룹으로 나누어서 각 그룹별로 1회씩 지급하는 플랜이 통합형 암진단비 플랜입니다. 그런데 이 통합형 암진단비에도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이암 진단비도 현재 암보험에서 판매 중에 있는데요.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위암의 진단 후에 전이가 돼서 폐암에 진단받았습니다. 그런데 통합형 암진단비든 일반형 암진단비든 보험금 지급 기준은 원발 기준입니다. 즉 최초 발생 부위 기준으로 지급을 해요. 폐암의 진단을 받았더라도 위에서 전이된 암이라고 한다면 위암 진단비로 지급하는 게 맞죠. 이미 1차적으로 위암에 대해서 지급을 받았기 때문에 이 폐암에 대해서는 보장받을 수가 없죠. 실제로 각 부위별로 새롭게 진단받을 확률보다는 전이될 확률이 저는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2011년 암보험 약관 개정을 통해서 2차성 암, 즉 전이된 암은 질병코드가 C77에서 C80인데 2차 암, 전이된 암은 원발 부위, 최초 발생된 부위 기준으로 보험금을 지급한다고 약관에 명시를 했죠. 그래서 전이암 진단비를 가입하게 되면 갑상선에서 림프절 전이된 암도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 2차성 암 C77에서 C80, 즉 전이된 2차성 암도 최초 1회 한도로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합니다. 지금까지 암보험의 문제점으로 지적되었던 부분들을 정말 많이 개선을 해서 통합암, 전이암 플랜을 출시를 했는데요. 그런데 손해보험사 중 한 곳에서 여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한 상품을 이번에 출시를 했습니다. 더 업그레이드된 5세대 암보험 디테일한 보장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시입니다. 위암의 진단받고 림프절로 전이가 됐습니다. 그리고 전이가 돼서 폐암의 진단 받았습니다. 이럴 경우는 통합형 암진단비의 경우 원발, 최초 발생한 부위 기준으로 지급하기 때문에 최초 전이가 된 부위 기준으로 최초 1회 딱 한 번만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5세대 암보험의 경우에는 발생한 원발이든 전이든 관계없습니다. 발생한 부위 기준으로 보험금을 지급을 해요. 그래서 새롭게 발생한 암이냐 아니면 다른 부위에서 전이된 암이냐 이 부분을 따지지 않는다는 거죠. 쉽게 풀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암의 진단받고 전이가 돼서 림프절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또 전이가 돼서 폐암에 진단받았어요. 이러한 상황이더라도 전이, 원발 따지지 않고 발생한 부위 기준으로 지급하기 때문에 1그룹, 4그룹, 5그룹 총 3번 모두 지급을 받습니다. 인플루언서 B씨는 2018년도 12월에 자궁경부암 진단을 받고 19년 5월에 폐, 흉부, 복부, 다발성 뇌전이, 림프, 척추, 대요근, 골반, 뼈전이가 됐고 아직도 치료 중이라고 합니다. 암진단비는 최초 1회, 통합형 암진단비도 최초 발생한 부위, 원발 기준으로 지급하기 때문에 최초 1회만 지급받습니다. 하지만 5세대 암보험의 경우에는 원발, 전이 따지지 않고 그룹별로 1회씩 지급받을 수가 있죠. 이 5세대 암보험의 경우 바로 보장 플랜으로 준비가 가능한데요. 실손보험이 있는 분들, 그리고 기존에 암보험이 있으신 분들, 단 이 암보험이 1년 이상 유지된 계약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과거 10년간 암진단비 관련 보험금 지급 이력이 없으신 분들은 감액과 면책이 없습니다. 가입 후 즉시 100% 보장이 가능합니다. 무할증 플랜으로도 구성이 가능한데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등 이러한 질병이 있으셔도 정상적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이 상품이 가치 있는 상품인지 가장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방법은 경쟁군 상품과 비교해보는 것입니다. 주요 3개 회사 통합암 플러스 전이암 진단비 보장금액 1,000만원 기준 보험료와 5세대 암보험 보장금액 1,000만원 기준 보험료를 비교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남성분 보험료 5세대 암보험 가장 저렴하네요. 여성분은 3번 통합암 플러스 전이암 플랜이 가장 저렴하지만 5세대 암보험도 가격 경쟁력에서도 뒤치지 않습니다. 결론, 보장 내용과 보험료로 따져봤을 때 이 암보험을 준비하려는 분들에게 5세대 암보험은 꼭 고려해볼 상품이라 판단이 되네요. 네, 오늘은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5세대 암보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급변하고 있는 보험 시장에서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객관적인 판단하실 수 있도록 가공하지 않은 솔직한 정보로 계속해서 찾아뵐 테니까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해당 플랜이 궁금하시거나 전반적인 보험 상담, 보험 리모델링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